이게 영호야,
성경TV 1탄 만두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만두가 다 거의 사라졌어요.
영호 거 일로 와서 먹어. 자, 손 저기 있어.
만두 하나를 금방 먹으면 안 되겠죠? <gasps> 이만큼 먹었습니다. 맛있군요. 어머니가 그렇게 하고 계십니까?
엄마,
응?
우리 좋아요가 엄청 많이 안 나와.
왜?
1씩 나오고.
응. 그거? 애들 원래 어린이 거는 원래 그래. 좋아요 많은 거는 그 사람들 홍보해서 그런 거야.
홍보가 뭐야?
여기저기 유튜브를 막 뿌리고 다니는 거?
너를 알리는 거야, 홍보.
음.
뭘 알릴 때 쓰는 거 홍보라 그래.
<laughs> 물 다 떨어졌습니다. 물을 따라야겠어요. 뚜껑을 따겠습니다.
알았어? 먹고 와야지.
힣!
너 머리가 왜 황금색이야?
다시 한번. 하나,
응?
하나, 둘, 셋.
황금 물결이네, 황금 물결.
자, 뚜껑을 땄습니다.
이거 밀가루 묻었네.
아,
밀가루 묻으면 돌리는 거야.
다시 닦겠습니다.
밀가루
두 번을 쳐야 됩니다. 갖다 놓고. 이제 귤먹이랑 사과 먹방을 해야겠군요. 귤 하나를. 아, 빙빙
진짜 아니야? 이거.
아, 살있네요.
밀가루. 따뜻한 거.
아이고.
냉장도 다이어트 하네.
아, 사과, 사과가 어느새 사라졌지? 일단 솔직히 먹보도록.
나와?
<gasps>
아니?
아우!
왜?
죄송합니다, 빨리.
와, 진짜 맛있어.
죄송합니다, 하라고!
왜?
아까 침 흘렸잖아!
아,
아, 괜찮은 거야. 죄송할 필요가 없는 거지.
죄송합니다.
지금 나 찍고 있지? 지금 나 찍고 있지?
음.
아, 너무하네.
이 택을.
찍고 있어?
저로 돌아왔습니다.
지금 나 찍고 있냐고!
제가 탈색을 해서 겨우 머리를 염색했습니다. 근데 탈색을 하면 머리가 노란색이 돼요. 부작용 주의하세요. 아, 냠냠냠.
산타입니다.
산타가 왔어요.
너한테 선물 안 주겠다.
혜원아, 탈색한 소감이 어때?
응?
탈색한 소감이 어때?
깜짝 놀랐어.
엄마, 어디서 게임 유튜브 찍어놨는데?
응? 게임 유튜브?
응.
얼른 나중에 해. 지금은 순수하게 저런 거 찍어. 일상생활 브이로그. 어때?
찍어.
학교 책가방도 사야 되는데, 학교 가는데. 아빠 책가방 사주세요.
영호님이 7살이어서 곧 있으면 학교를 갑니다. 와!
누나 6살입니다.